안녕하세요. 볼링아재입니다. 현재 39차 구독자 전용 나눔이 시작되고 진행 중에 있는데요. 내일 마감입니다만 동시에 구독자 전용 선착순 1일 나눔을 진행을 합니다. 일반 나눔은 6일간 진행을 하고 선착순 나눔은 1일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1일간 나눔은 6일 일반 나눔 볼에 비해서 조금 상태가 좀 낮은 등급에 또는 볼 여러 가지의 스펙의 차이가 있는 것을 구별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 나눔할 볼은요, 트렉사의 프리시전 솔리드 재질의 볼입니다. 제가 사용하던 볼입니다. 왼손 중약지 이 사이드 핀 지공인데요. 이 볼을 선착순 1일 나눔하게 된 배경은 제가 사용감이 떨어져서 볼을 사용감이 많이 떨어지는 볼들을 좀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머지않아서 제가 울진 산골로 이제 완전 귀촌하게 되면 모든 볼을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10개 이하로 제가 남겨놓고 나머지 볼은 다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트랙 프리시전 솔리드 볼은요, 중약지 사이에 지금 보이시나요? 중약지 사이에 요 사이에 크랙이 좀 갔어요. 이렇게 크랙이 발생하는 경우는 제가 지난 겨울, 여름 이렇게 볼링을 치고 와서 차에다가 좀 장시간 며칠 이렇게 방치하는 경우 이렇게 볼에 영향을 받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겨울철에 지나고 나니까 요 가운데가 갈라져 버렸습니다. 이런 갈라지는 경우는 중약지 지공을 할 때에 이 피치가 서로 양쪽에 이렇게 맞물려 들어가는 경우에 가운데가 매우 얇게 지공이 돼요. 똑바로 지공되는 경우보다는 약간 이렇게 들어가면서 서로 얇아지는 경우에 이 안이 속된 말로 좀 마창난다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에서 볼이 회전을 하거나 혹은 걷어가거나 어떤 핀과의 충돌에서 충격을 받는 경우에 가운데 크랙이 생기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좀 제가 사용감이 떨어지는, 이렇게 잘 사용하지 않고 내버려 두었던 볼이긴 합니다. 혹시 왼손 볼러 중에 초보자분들 사용하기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여기에 크랙이 가 있습니다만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만 재지공을 하신다고 한다면 중약지 부분만 재지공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약간의 좀 기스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1회 지공된 볼이고요. 트랙사의 프리시전 솔리드 1등급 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스펙과 나눔 조건 살펴보시고요. 조건에 해당되는 분 선착순으로 또 1일간 기다려서 해당자가 있으면 우선적으로 나눔한다. 6일간 기다리지 않습니다. 선착순이고 길어야 1일 혹은 1일 내에도 해당자가 없으면은 조금 연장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랙 프리시전 솔리드의 볼 스펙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시전 솔리드 표면 재질이 cover stock이 solid 재질입니다. 프라임 솔리드라는 cover stock을 가지고 있는데요. 트랙에서 새로 개발되었던 프라임 솔리드는 프라임 펄 외피에서 볼 수 없었던 헤드 fines에서의 부드러운 레인 leading을 만들어 보다 부드럽고 강력한 백엔드 모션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코어는 프리시전 SD single density라는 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는 blue, yellow, black 이 세 가지 색 조합으로 되어 있고요. 표면 마감은 5200 아브라론 sanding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Solid 재질의 볼이니까 polishing 되어 있지 않다는 말씀 드리고요. Rain condition은 heavy oil, solid 재질의 볼은 오일이 많은 상황에서 헤드 마찰을 통해서 rain을 이겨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solid 볼이 heavy oil에 해당된다 볼 수 있고요. Reaction shape, strong midline and back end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RG 값은 15파운드 경우에 2.49, diff 값은 0.054, int diff 값은 0.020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트랙 프리시전 트랙사의 1등급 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4월부터 5070B 나눔 종류 및 기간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의 선착순 번개 나눔을 1일 나눔이라고 변경을 합니다. 24시간 공지를 하고 나눔 신청을 받아서 다음날 자정에 신청자를 발표하는 형태인데요. 선착순 번개 나눔에는 재지공볼 1회 이상 2회 지공부터 혹은 사이드 홀, 밸런스 홀 유무, 또 약간의 기스가 있느냐, 덴트 포함이 있느냐, 사용감이 좀 있는 경우 그런 볼을 선착순 번개 나눔에서 1일 나눔으로 변경해서 진행한다는 것이고요. 기존의 일반 나눔을 3일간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는 6일 나눔, 가급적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144시간 동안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선착순 번개 나눔 일반 나눔은 중고볼이지만 일반 나눔에는 6일 나눔이라고 변경하는데요. 1회 지공볼이거나 사용감이 적은 볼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나눔을 이제 신설을 하는데요. 15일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15일 나눔, 우리 공지를 해서 다음 주 한 주를 건너서 토요일까지 이렇게 기간을 설정을 하고요. 특별 나눔에는 새 볼을 구입을 하거나 혹은 제가 캡슐 이벤트를 참여해서 획득한 볼이 있을 경우, 그리고 유료 회원이 현재는 15명입니다만 유료 회원이 100명 돌파를 하게 되면 또 새 볼을 준비해서 나눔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4월부터 나눔 조건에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에 마찬가지로 1순위는 유료 회원을 우선을 합니다. 그러나 등급에 따라서 나눔 신청 획수가 제한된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 이 조건은 처음 나눔 신청에서 당첨되었을 경우를 기준으로 합니다. 특별 회원은 1개월 후에 다시 재신청을 할 수 있고요. 정회원은 2개월 후에, 캡슐 회원은 3개월 후에, 일반 나눔은 4개월 후에, 번개 나눔 회원은 5개월 후에 이렇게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를 제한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5가지 종류의 등급이 있는데 이 등급의 유료 회원 이 활동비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 특별회원과 번개 나눔이 동일할 수 있겠느냐, 이런 민원을 제기하신 분도 있고, 제가 곰곰이 생각했을 때 똑같이 신청 횟수를 드리는 것도 무리는 되겠다 싶긴 합니다. 아직 유료회원이 현재는 15분밖에 없습니다만 가급적이면 회원들 골고루 나눔 대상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만, 회원이 많아지면 이런 신청 방법에 따라서 어떤 불만도 생기지 않겠는가 그렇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회원들이 늘어나게 될 것을 미리 생각하면서 이 등급에 따라 신청 횟수가 제한되는 것을 4월부터 시행을 하려고 합니다. 2순위는 507번비 채널을 공개적으로 구독한 기간이 긴 분을 2순위로 보고요. 3순위는 채널에 자주 오셔서 댓글 다는 등 소통이 활발한 분을 우선으로 하겠습니다. 또 신청자 채널에 구독 정보가 공개되어 있는 분, 기존에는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봤습니다만 조금 더 늦추어 4순위로 제가 설정을 했습니다. 일반 구독자 중에서는 한 번 당첨이 되면 일반 구독자는 신청할 수가 없고요. 기존 당첨자는 그래서 재신청 불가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또 나눔을 재신청하시려면은 유료 회원으로 전환 가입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나눔 조건은 이와 같은 조건을 확인하신 후에 기간 내에 해당 영상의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기간 완료 후에 당첨 댓글을 제가 달아드릴 텐데요. 알려드리는 제 이메일로 택배받을 연락처, 주소, 이름 등을 알려주시면 됩니다. 역시 그 택배비는 제가 부담을 하고요. 12시간 내에 답장이 없으면 다른 분에게 혜택을 드리게 됩니다.
구독정보 공개 설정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에 구독정보가 공개되어 있어야 구독자이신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구독하시는 분인지 아닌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프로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변경이 나오는데요. 공개 범위 이 설정 변경에서 구독 채널 설정 변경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검은색으로 바꿔 놓으시면 공개가 되는 거고요. 파란색으로 두시면 공개되지 않는 겁니다.